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와 함께 집콕 애착 양말 인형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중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문구점이나 백화점 가면 흔하게 볼 수 있는 양말, 캐릭터 양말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여러분들을 이렇게 보시면 어? 우리가 신을 수 있는 양말을 가지고 이렇게 미니언즈 인형을 만들어 봤어요. 어, 여기에서는 미니언즈 인형이 약간 통통하기는 한데 어, 여기에서는 좀 키가 컸어요. 이렇게 우리 손에 따라서 키도 클 수도 있고 뚱뚱해질 수도 있고 배도 부를 수 있는 애착 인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손, 부모님과 아이의 손에 따라서 이 인형의 모형이 여러 가지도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동그라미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에, 받으신 거는 지금 음, 양말솜, 방울솜하고 양말 인형에 넣을 이 방울솜하고 그 다음에 어, 집콕 애착 양말 인형 만들기 이렇게 해서 놀이, 만들면서 놀이할 수 있는 그 설명서가 들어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여러 가지 캐릭터의 모양의 어, 양말이 들어있고 어, 나중에 바느질하고 자를 수 있는 가위나 쪽가위, 집에 있는 가위나 쪽가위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바늘과 실도 여러분 집에 있는 걸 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봉지를 풀어 보시면 어, 집콕 양말하고 집콕 애착인형 만들기, 어, 놀이하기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한번 놀이하기 읽어보시고 어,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양말 캐릭터가 어, 똑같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받으신 분들마다 여러 가지 어, 틀리게 들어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나, 어, 양말 인형 캐릭터 양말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이 놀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양말을 이제 첫 번째 받으셨으면 그 양말을 가지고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놀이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양말을 가지고 이렇게 잡아다녀 보기도 하고 다리 한쪽을 쭉 늙어 보기도 하고 엄마하고 아이하고 서로 가지고 잡아다녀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양말 속에다가 손을 넣고 엄마 손 없다? 어? 엄마 손이 없어졌네? 이렇게 아이들하고 양말을 가지고 탐색을 먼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양말에 발이 달렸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어?
우리 아이가 신은 양말에는 발이 이게 없었는데 다리가 없었는데 여기에는 양말에는 다리가 있네 하고 아이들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셔도 되고 탐색해도 돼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주의할 점은 어, 양말을 지금 꼬매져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세게 잡아다니시면 잘못하면 틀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어, 또 아이, 아이가 잡아다니자면 힘 조절이 잘 안 돼서 세게 잡아다닐 수 있는데 만약에 이 양말이 틀어졌다라면 뒤집어서 여러분 어머님들이 박음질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하고 양말 가지고 여러 가지 놀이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솜도 가지고 솜을 아, 바구니나 그 다음에 아, 그릇 같은 거, 바구니가 없으시면 이렇게 그릇에다 넣고 아이가 솜을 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놀 수 있게끔 그래서 주물러 보기도 하고 뿌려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손도 숨겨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아이가 보면 어, 어 엄마 이거 솜사탕 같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엄마 이거 지난번에 엄마가 사주신 솜사탕 같아요. 한번 먹어볼까? 후 입에다 갖다 대는 아이도 있을 거고 엄마 이게 하늘에 떠있는 구름 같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어? 근데 이 방울솜은 모양이 어떤가 한번 모양도 보기도 하고 어? 모양도 여러 가지가 있고 비벼보기도 하고 이렇게 하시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어머님들이 나 아빠 그래서 색이라든가 던져보기도 하고 날려불어보고 후후 불어보기도 하고 해서 어, 양말이나 그 다음에 방울솜을 가지고 아이들하고 좀 놀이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놀이가 끝났을 것 같습니다. 아이가 아마 이 손만 주더라도 아이들은 스스로 놀이를 찾아서 놀 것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막 의도하지 않더라도 한번 엄마가 손으로 만지기만 하더라도 그 다음번부터는 아이들이 스스로 놀이를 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놀이를 하고 난 다음에 아이가 이제 싫증이 났다 이렇게 생각됐을 때, 놀이가 싫증이 났을 때 이제 그 다음에 살짝 엄마가 터치를 하면서 어, 우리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우리 양말에다가 뭐 밥, 냠냠냠 맛있게 밥을 한번 줘볼까? 그러면 우리 양말이 어떻게 변할까? 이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양말 속에다가 이제 이렇게 바구니나 이렇게 그릇에다 넣고 시작 방울솜을 넣기도 하는데 이렇게 그래서 이제 한번 양말, 양말에다가 이렇게 음, 솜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솜을 넣고 하는데 다리 부분부터 솜을 정확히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리 부분에 좀 많이 넣고 그 다음에 방울솜은 우리가 많이 이렇게 비벼주시면 비벼줄수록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이 방울솜 이렇게 보면은 밥풀 모양으로 약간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풀어지게 이렇게 비벼주시면 될 것 같아서 다리에 넣고 만져주고 비벼주고 그 다음에 어, 다리 어느 정도 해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몸에다가 놓고 비벼주고 만져주고 이렇게 하는데, 한번 제가 동영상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떻게 하는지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이렇게 솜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솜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다리 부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다리 부분에다가 이제 솜을 정확히 많이 넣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다리 부분 이렇게 음, 넣어주시고, 어, 이렇게 만져주고, 음, 만져주기도 하고, 음, 아이들 보고 솜을 넣으라 해도 잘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음, 아이들한테 한번 넣을 수 있게 해주고, 만약에 부모님이 살짝 살짝 다리 부분에 잘 안 들어가면 부모님들 이제 살짝 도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렇게 꽉꽉 다, 음, 그 봉지에 들은 솜은 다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져주고, 어, 비벼주기도 하고, 아이들하고 보고 마사지 시켜주자 라고 이제 이렇게 마사지 시켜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만져주고 난 다음에 이제, 아, 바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자, 한번 바느질을 이제 음, 그래서 이제 양말에다가 솜을 아까처럼 넣다 보면 이렇게 팝콘 모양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들 우와, 팝콘으로 변했네. 양말 인형 팝콘, 어? 미니언즈 팝콘, 뭐 이런 식으로 아이들하고 여러 가지 아마 그 놀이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상황이 나올 거예요. 그럼 이제 그거 가지고 아이들하고 더 이야기 나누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바느질을 할 건데, 그 이제 다 넣고 난 다음에 여기 바느질 위치에 따라서 여기에서 고무줄 요 부분 여기에서 할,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요 중간 부분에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요 윗부분에서도 하셔도 되는데, 이 어디에서 하냐에 따라서 어, 양말 모양이 이렇게 틀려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어, 일 센티미터 그 고무밴드에서 했을 때는 이렇게 많이 남고, 중간 부분에 했을 때는 이렇게 조금씩 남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부모님들이라든가 아이하고 같이 하실 때 그 위치를 정해서 하시면 어, 그 위치에 따라서 이제 어, 이렇게 위에 남는 여분이 틀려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렇게 홈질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한 땀, 한 땀, 한 땀 이렇게 가는 홈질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한번 인형 꼬매는 방법을 음, 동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바늘에다가 이제 실을 꼬이고 난 다음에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위치를 어디에다 할 것인지 일단은 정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 고무줄 사이에 중간 부분에다 하기로 한 건데, 음, 매듭 짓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끼우고 난 다음에 매듭 짓는 거는 바늘 이렇게 끼워 주시고 세 번, 이렇게 하나, 둘, 세 번 바늘에다 감고 요거를 잡아다녀 주시면 이렇게 매듭이 져요. 그래서 홈질을 해서 나중에 잡아다닐 때 빠져나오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매듭을 주셔야지만 돼서 이렇게 하나씩 앞으로 가시면 이게 이제 홈질입니다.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동그랗게 요 동그라미를 다 이렇게 동그랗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쉽게 할 수 있고, 어, 바느질이 이제 뾰족하지 않고 뭐 앞에가 뭉툭한 거는 이제 문구점에서 팔아요. 그래서 뭉툭한 거로 할 때는 아이들하고 같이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앞이 뾰족하지 않은 뭉툭한 바느질을 사서, 어, 같이 만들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나는 바느질을 정 못하겠다는 고무줄로 묶어주시는 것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부분에 이렇게 바느질 홈질을 다 했을 때 이렇게 잡아다녀 주시고, 이게 솜이 나오지 않도록 십자가 모양 이쪽에서 이쪽으로 어, 잡아다녀 주시고, 다시 여기에서 위로 이렇게 해서 여러 번 왔다 갔다. 그래서 다시는 이쪽에서 이제 다시 이렇게 그래서 음, 왔다 갔다 해서 솜이 바깥으로 나오지 않게 이렇게 잘 꼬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매듭을 줄 건데, 어, 보세요. 이렇게 꼬매고 난 다음에 바늘 살짝 잡아다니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쭉 잡아다니시면 매듭이 묶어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거를 이 반대편으로 이렇게 잡아다녀서 잘라주시면 마지막 실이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 괜찮아. 아이들이 갖고 놀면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이제 어떻게 놀 건지 이렇게 만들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까 이제 아까는 이렇게 해서 요 뾰족하게 이렇게 오므라들었을 때는 홈질로 했지만 인형 양말에 따라서 이렇게 오므라들지 않고요. 어, 이렇게 길게 이렇게 귀 모양을 살려줘야 될 때가 있을 거예요. 이럴 때는 공굴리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굴리기는 여기에 시작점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왔다가 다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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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이쪽으로 왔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공굴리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굴리기를 하면 이렇게 귀가 살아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는 어, 홈질로 해서 이렇게 오므라들긴 했지만 얘는 이렇게 넓적하게 공굴리기를 해주시면 이렇게 귀가 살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공굴리기나 아니면 이렇게 홈질로 해주시는 거에 따라서 인형 모양도 아, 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부분은 이 목 부분을 표시줄을 해주실 때는 이렇게 홈질로 해서 잡아다녀 주셔도 되고요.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인형 모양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인형을 만들었으면 인형을 가지고 어떻게 아이들하고 놀 것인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 보세요. 여기 보시면 요 기, 요 아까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요 인형에 따라서 이제 있는데 이렇게 머리 부분을 갖다 이렇게 해주면 머리가 퉁퉁하게 나올 것이고요. 어, 배 부분, 아, 엄마가 맛있는 간식을 주셔서 배가 너무 불러요. 그래서 이렇게 문질러주면 또 배 부분도 나오고 공 모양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리를 안으로 넣어주시면 공 모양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다리가 없어졌네. 동그란 공이 돼버렸어요. 이렇게 공이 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쟤는 키가 커져라, 키가 커져라 이렇게 해서 키를 크게 만들 수도 있어요. 쭉쭉 다리도 잡아다녀 보고 그래서 음, 아마 아이들은 강약 조절이 잘 안 돼서 많이 잡아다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 바느질한 게 터지신다면 꼬매주시면 되니까 그건 상관하지 마시고 이렇게 키도 쑥쑥 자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바닥에다가 문질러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머리를 크게 저렇게 해주시기도 하고, 그래서 걸어가 보기도 하고, 그래서 아이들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놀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아이들은 상상력이 풍부해서 어, 그냥 이렇게만 놔둬도 벌써 이 인형만 있어도 아이들 나름대로의 상상의 꿈을 꾸고 혼자서 하는 놀이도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으니까 부모님들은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요. 인형 하나만 있어도 아이들은 삼십 분, 한 시간을 놀 수 있답니다. 그리고 어, 이 다 만든 인형을 가지에다가 우리가 그러면 우리 얘한테 이름을 한번 지어줘 볼까 해서 이름도 지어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아이가 힘들거나 뭐 할 때 이야기할 사람이 없을 때 이럴 때는 얘한테 이야기를 한 소원 들어주는 인형으로 얘기해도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인형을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렇게 어, 모형이 그러니까 우리 손으로 만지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모형이 여러 가지로 변하잖아요. 그래서 어, 동물에 대해서 이거를 만들고 나서 동물이면 강아지면 강아지에 대해서 알 수 있고, 원숭이면 원숭이에 대해서, 어, 직업에 관한 거면 직업에 관한 거를 또 아이들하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여러 가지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어, 위에다가 고리를 달아주시면, 가방 고리를 달아주시면 가방에 매달고 다녀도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다음번에 부모님들이 얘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지를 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한 가지 한번 보시면 여기에다가도 또 장식을 여기 팔을 만들어 주시고 그다음 장식을 달아 주셔도 돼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애착 인형을 좀 만들어서 아이들하고 활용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이렇게 좀 아, 고등학생, 중학교 아이들도 체험을 해봤거든요. 근데 아이들도 어, 큰 중학생, 고등학생 아이들도 이 모형이 여러 가지로 변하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학생들도 많이 체험했는데 어, 지금 이렇게 가지고 하나 이제 사서 하신 것보다도 우리가 집에 있는 이제 신었던 양말을 재활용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로 어, 집에 있는 아빠 양말, 아이 양말 가지고 추가로 더 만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애착 양말 인형이고요. 음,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위에 전화번호 나와 있으니까 한번 문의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다음에 또 다른 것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